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실전에서 자주 등장하는 사활 문제를 준비했습니다. 백선으로 진행이 되고 난이도는 3급에서 5급 사이입니다. 네, 우선 시작하기에 앞서 한 30초 정도 같이 문제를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정답을 찾으셨나요? 우선 여기는 백이 위쪽에 한 집이 나고 아래쪽에서 한 집이 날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동시에 이거를 내기가 어려운 상황이에요. 그냥 여기를 이으면은 단순하게 이런 식으로 뛰게 돼서 한 집으로 잡히게 되고, 뭐 호구치거나 막는 수도 여기에 먹여치는 순간에 자체적으로 두 집이 안 나요. 안쪽에서 뭐 이런 식으로 집을 없애는 수순이 있어서, 그래서 백은 여기 아래쪽에서 선수 한 집을 만들고 그 다음에 이쪽에 두어서 두 집을 만들어서 살아야 되는데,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막는 것도 안 되고 호구치는 것도 역시 이 취중 하나 교환해두고 먹여쳐가면은 자체적으로 궁도가 두 집이 안 나는 그런 형태입니다. 그래서 이 형태에서의 맥점은 바로 이런 식으로 2의 1의 자리에 두는 게 정답이 되겠습니다. 이수의 의도는 먹여치면은 이런 식으로 아래쪽에 한 집을 낼 수 있다는 거예요. 이렇게 막아가도 다 막아줘서 여기 한 집과 여기 한 집 분리된 두 집을 만들 수 있어서 백이 살게 됩니다. 그래서 흑이 여기서 먹여치는 거 말고 다른 수를 고민하려고 해도 뭐 가령 이렇게 미는 수, 이것도 백이 살게 되고, 치중 가는 것도 그냥 이어갔을 때 뭐 더 이상의 수가 없죠. 그래서 이 날일자 한 방으로 백이 깔끔하게 이런 식으로 살 수 있게 됩니다. 근데 여기서도 살짝 주의해야 되는 게, 이 3으로 한 집을 안 내고 욕심을 부리고 뭐 이런 식으로 궁도를 넓혀가면은 역으로 흑한테 이쪽 자리를 당해서 이거는 역으로 백이 잡히게 됩니다. 그래서 항상 이 자리가 또 급소가 되는 점을 좀 명심하시고 문제를 풀으면 쉽게 풀 수 있는 그런 문제였습니다. 다시 한번 보면은 이쪽 한 집을 내면은 아래쪽에서 집이 안 나기 때문에 아래쪽에서 선수를 할 수 있는 곳, 한 집을 선수로 만들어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어가는 거를 찾아야 되는 그런 문제였습니다. 먹여치면은 한 집을 내고.
네, 간단하긴 하지만 이 수, 첫 번째 수가 잘 안 보이면은 계속 안 풀리는 조금은 복잡한 그런 문제였습니다. 네, 오늘 준비한 문제는 여기까지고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컨텐츠를 지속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